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리플 XRP 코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분석을 좀 해보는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점은요, 2025년 4월 10일 목요일 14시 26분 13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XRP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리플 코인을 좀 계속적으로 좀 영상을 좀 찍어드리려고 하는데, 좀 이제 보시는 분들이 좀 많이 없어요. 제가 좀 노력을 더 해가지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좀 좋은 상승 모멘텀, 전망, 그리고 이슈 이런 것들 좀 정리를 해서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다시 한번 좀 해보도록 할 테니까 리플 코인, XRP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구독 한 번씩, 따봉 한 번씩만 좀 남겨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서 지금 이제 보고 계시는 차트는 지금 이제 리플 코인 차트 되겠습니다. 사실 이제 트럼프가 이제 이 관세 정책을 좀 강하게 좀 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어서 최근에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한 30% 이상까지 좀 빠졌던 모양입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리플 코인도 4,800원 근처에서 지금 이제 2,800원까지 좀 하락이 좀 나오는 그런 모습이라서 거의 보시게 되시면 마이너스 한 40% 정도에 대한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근데 이제 어제 트럼프가 이제 75개국 이상에 대한 상호 관세를 지금 현재 좀 유예한다. 90일 동안 유예하기로 얘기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이 플러스 어제 한 9%까지 좀 상승이 좀 나와주면서 리플 코인도 한 플러스 9% 이상 좀 반등을 해줬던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제 상승에 대한 반등을 좀 보시면은 좋을 것 같은데, 한 19%, 죄송합니다, 여러분. 플러스 9%가 아니라, 이거 10을 빼놨어요, 여러분들. 플러스 19%까지 좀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예전에 좀 두려워했던 차트 패턴을 보시게 되시면은 요거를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솔직히 말해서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은 어느 정도 눈이 다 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뭡니까, 여러분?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Head and shoulder. 그래서 이 head and shoulder에 대한 넥 부분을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나왔던 하락이 어떻게 될 수가 있다. 여기에서 다시 한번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좀 조심스럽고, 주가가 더 크게 좀 하락이 나올 것을 좀 염두를 해가지고, 좀 조심하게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헤드앤숄더에 대한 지금 이제 이 부분을 깨고 만약에 내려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엄청나게 큰 폭발적인 폭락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높았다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기를 지금 현재 좀 지켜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지켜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어서 아직 끝났다 안 끝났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코인이 이 부분에서 좀 반등이 나와줘야 돼요. 이 부분에서 절대로 여기를 깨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만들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 넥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이탈을 하게 돼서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엄청난 큰 하락이 좀 나올 수가 있는데, 다시 한번 좀 반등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가지고 좀 천만다행이다. 다시 한번 크게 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요인들 지금 현재 한 세 가지 정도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입니다. 좀 이제 XRP 리플 코인이 또 상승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친암호화폐 성향을 가진 폴 애킨스가 SEC 위원장으로 이제 공식으로 확정이 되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좀 긍정적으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트럼프 지명 SEC 새 수장 폴 애킨스 암호화폐 규제에 따라서 완화, 선봉에 서나. 트럼프가 지명한 폴 애킨스가 SEC 위원장으로 취임을 할 경우 지금 현재 비트코인, 리플, 솔라나 등 주요 암호화폐 ETF에 대한 승인 절차에 대한 속도가 붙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 그래서 현물 ETF에 대한 이런 승인으로 인해서 가상자산에 대한 시장이 다시 한번 대규모 자금, 대규모 글로벌 패시브 자금이 좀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자금이 굉장히 크게 좀 들어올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미국 SEC가 중대한 전환점을 맞이를 하고 있죠. 폴 애킨스가 지금 현재 친암호화폐에 대한 입장을 갖고 있는 사람이 SEC 위원장으로 만약에 승인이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 리플, 솔라나 그리고 도지코인까지 디지털 자산 관련 ETF에 대한 승인에도 속도가 붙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요 뉴스가 나왔었을 때 지금부터는 리플 코인이 굉장히 큰 폭으로 반등을 할 수가 있다. 이런 기대감이 좀 강하게 좀 들어올 수 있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지금은 이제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요거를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리플이 이번 사이클에 비트코인을 뒤집을 것인가, 애널리스트들에 대한 주요 반등 포인트를 좀 말씀을 드립니다.
리플에 대한 가격이 0.5달러에서 3달러 이상으로 급등을 한 후 비트코인 및 기타 주요 암호화폐와 함께 상승을 하면서 지금 현재 주목을 받고 있죠. 과거에 대한 강세를 감안을 했었을 때 많은 예측에서 리플 코인은 XRP 코인은 강력한 상승 추세가 예상이 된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뒤집을 것이다. 비트코인을 뒤집을 것이다 라는 그런 대담한 예측까지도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리플 CEO가 입이 딱 벌어지는 암호화폐 채택 통계를 발표를 했다라고 해요. 리플 코인, XRP 코인이 선두를 달릴 것인가? 최근 공개 연설에서 지금 현재 XRP 리플 CEO는 암호화폐에 대한 채택이 폭발적인 성장을 강조하는 통계를 공개를 하였다라고 합니다. 리플에 대한 디지털 자산 XRP 암호화폐가 더 이상 미래에 대한 개념이 아니라 글로벌 상거래에서 적극적인 플레이어가 되는 지점까지 지금 현재 기존 금융권을 제패하고 지금 현재 금융 환경을 주도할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들도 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브리드 갈링하우스 NCA 보고서에 따라서 지금 현재 더 놀라운 것은 암호화폐 보유자들 76%가 암호화폐에 대해서 자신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라고 믿는다라는 것이죠. 리플에 대한 기본 토큰 XRP의 경우 통계는 그들에 대한 입증 노력에 따라서 확장 기회를 제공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비전을 통해서 암호화폐에 대한 사용자들에 대한 기술에서 가치에 대한 인식을 얻고 있으며 XRP 솔루션에 대한 더 많은 관심을 지금 현재 불러일으키고 있다. 실용적인 도구로 전환이 되고 있다라는 거 좀 알려드립니다. 자, 리플에 대한 지갑 성장이 네트워크에 대한 강한 신호로 이정표를 달성을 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네트워크에 대한 강력한 네트워크에 대한 성장을 보여주었는데 리플, XRP 코인에 대한 최소 한 개에 대한 토큰을 보유한 620만 개에 대한 주소를 기록을 했다라고 합니다. 신규 및 활성 지갑 주소가 지금 현재 증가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이는 더 많은 사용자가 네트워크에 가입을 하고 있다. 가입을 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현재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얄리 마르티네즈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on-chain 활동은 지속적인 참여를 지금 현재 유도를 하고 있다라고 해요. 네트워크에 대한 성장이 굉장히 큰 폭으로 지금 현재 증가를 함에 있어서 리플코인도 다시 윗방향으로 좀 돌아나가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 좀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리플코인을 좀 보고 있는데요. 51선만 좀 제대로 돌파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우리가 매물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매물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매물대가 가장 강력하게 있는 라인이 얼마예요? 3,400원이에요, 여러분들. 3,400원. 3,400원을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좀 전고점 부분까지도 좀 강력하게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물려있는 코인들 대응 전략 자료를 하나씩 작성을 해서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이나 개인 투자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분할 매수 시점 또는 중장기 목표가, 단기 목표가, 상승 모멘텀, 앞으로 나올 호재, 긍정적인, 낙관적인 내용들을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장이 조금 많이 어렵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어떤 특정 코인에 대해서 마이너스 50% 이상 물려 있다라고 하더라도 조금만 우리가 좀 긴 호흡을 갖고 기다려 주시게 되시면은 충분히 이번 올해 불장이 다시 한번 연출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코인 투자를 처음 하시는 분들 교육 PPT까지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1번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좀 선착순으로 좀 빠르게 대응 전략 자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성공 투자 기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말에도 수익을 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뭐 카바코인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안 하셔도 되고 어떤 분들은 또 매수 타이밍에 따라서 카바코인 7.4% 이렇게 좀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가주시게 되시면은 지금 현재 엑슨 인피니티, 메타, 멀티버스 X 지금 현재 한 2.4% 정도, 8.4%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좀 확인을 해주시면은 엑슨 인피니티 이렇게 좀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월마다 이렇게 좀 수익을 누적으로 좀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수익을 좀 받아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1번 또는 의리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지금 빠르게 좀 정보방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또 막스 코인을 뭐 10.87% 이렇게 수익을 내셔가지고 반익절 감사합니다. 하트 뿅뿅 이렇게 좀 남겨주고 계세요. 그리고 시장에 대한 브리핑 매일매일 하루마다 진행을 하고 있고 오전에 브리핑 한 번, 그리고 오후에 브리핑 한 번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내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지, 저점 매수에서 어떻게 매수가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뭐야? 상승님, 수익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비슷하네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좀 남겨주셨는데 카바코인으로 170만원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보고 계세요. 그래서 어려운 시장이지만 함께 소통하시어 어떤 시장에도 이길 수 있는 우리에 대한 무기를 장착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라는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모든 코인들 좀 많이 물려 있거든요. 그래서 투자 보고서를 같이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물려있는 코인 앞으로 좀 어떻게 좀 빠져나올 수 있을까? 앞으로 물려있는 코인 분할 매수를 어떤 시점에서 할 수 있을까? 뭐 TVL, 고래 물량 포착, 그리고 transaction, 그리고 지금 현재 업비트 on-chain 지표까지도 확인을 하시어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까지도 확인을 하시어 매수 타이밍, 분할 매수 타이밍 잡게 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1번, 그냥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